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 이름은 뭐야 이거, 토끼랑입니다. 오늘 제가 이 뭐야 이거 계단 오르기 할 건데 일단 해볼게요. 트롤들이 방해할지도 모르니까 그냥 갈게요. 그냥 갈 거라고요. 에. 댓글이 아, 저 뭐야 얘 누구세요? 쭉 갑니다. 저기 보이시죠? 거기. 아, 잠깐야. 오, 떨어질 뻔했다. 오, 무서워. 아, 무서워. 뭐야 이거, 낙하산. 옆으로, 뒤로, 옆으로, 여기, 아, 왜, 뒤, 오른쪽, 오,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 아, 잠깐만. 오, 떨어질 뻔했다. 어따따따따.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아, 잠깐만, 안돼. 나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 움츠라. 아, 움츠라. Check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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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point. 죽어자. 아, 잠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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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었다. 리스폰 단세 맞네. 가자. 갑시다, 계속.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제발. 거의 반 나왔어. 반, 반, 반. 뭐야, 또 있어. 갑니다. 인벤토리 뭐 있나? 아무것도 없잖아. 뭐지 이것도? 몰랑 갈랭. 아, 벽 긋지 말라고. 아니, 저 핑크색 검정박에 이 사람 뭐 민트색 아니 검은색 청바지 같은 입고 있는 미친놈아. 헛, 헛, 헛. 아, 잠깐만. 헛, 헛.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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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왜 이래. 아, 점프 왜 안 돼. 오, 오, 다, 으아, 오, 샀당. 이렇게 이거 위에서 좀 낙하해서 좀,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왜 점프가 안 돼?
뭐야 이거? 죽어? 아, 안해. 제가 남잔데 왜 이게 색이 핑크색인지 알아요? 나도 몰라. 오, 마살이 벌써 반에 도달했어요. 와, 너무 신기해. 와. 제가 6학년 때부터 별명 받았거든요. 6학년 때 제가 이상하게 잘 낸다고. 지금도 잘 냅니다. 지금도 엄청나게 잘 채고. 아, 벽지 말라 좀. 아, 제발, 아, 제발 좀. 어디, 아드레날린. 점프. 에, 점프. 에, 점프. 오, 근데 노래 좋은데. 춤춰볼까? 오, 어떻게 춤추는데, 여기 내가 쓰라고 E하고 댄스 치면은 이게 춤출 수 있습니다. 오, 잠깐만. 야야야야, 네네네네네네. 야야야야야. 야, 안돼. 안 된다고. 오, 체크포인트. 야, 안돼. 나를 같이 가. 이 베이컨 녀석아. 나 뭐야, 이거 또 나 몰라 될 거야. 나는 무과금이라, 무과금. 나는 현재 따야잖아. 어, 내가 앞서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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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간다. 아, 벽 끄지 말라고. 어렸어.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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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커버. 어, 뭐야, 얘 또. 얘 또 지치고. 거의 다 끝나간다, 거의 다 끝나간다, 제발 거의 다 끝나간다, 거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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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제발 좀만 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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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오, 노래 좋은데. 근데 이 노래가 뭐지? 아는 놈들은 댓글 창에 벌점 감사하겠습니다. 뭐지? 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근데 거의 안 나왔다, 진짜. 진짜 거의 안 나왔다. 저 이렇게 있는 제가 보시죠. 여기. 위에 있을 거예요. 아, 잠깐만, 다운, 다운, 안 돼, 안 돼. 저 베이컨 녀석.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어. 저 베이컨 녀석. 어, 제발. 제발! 이럴 진짜 제발, 오. 제발. 아, 하다, 하다. 싫어, 싫어, 싫어.
아, 벽 긋지 말라고! 아, 야, 아, 잠깐만, 안 돼. 아, 잠깐만, 안 돼. 제발. 벽 긋지 말라고, 제발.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아, 네! 야, 이놈 실수! 아니, 망할 놈아! 아, 됐다. 됐다. 됐어. 내가 됐다고. 예! 보자, 보자. 보자. Paint myself. 보라색? 아, 뭐야, 내 색 왜 이래. 아, 토나온 것 같아. 토쌍 토나온 것 같아. 뭐야, 이거. 양코? 나는, 예. 너 파티 그냥. 뭐야, 이거! 뒤려주면, 아, 잠깐만, 여기 이래. 와, 뭐야, 핑크 아니었나, 얘? 핑크 아니었나? 핑크 내가 검색되고 그랬어. 저는 갈색이 없었기 때문에 갈색만 해보겠습니다. 갈색으로. 뚜루루 하면은, 완성된데, 뭐야, 이거. 눈치 생긴 것도 갈색 되고 그랬습니다. 뭐야, 초콜릿은. 뭐야, 이거. 무료 기회 이게 다? 이게 다? 진짜? 난 주는 거야, 이거? 이것들은? 오, 부산. 어허, 돌아갔다. 잠깐만, 안 돼. 알랄랄랄, 뭐야, 이거. 오, 보라 상자다. 천국? 뭐야, 이거 또. 잠깐만, 안 보여. 어몽어스 새끼 때문에 잘 안 보여. 아, 치워, 치워, 치워. 됐어. 아니, 뭐야, 이거. 얼른 들어가. 어렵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 이 바보 같은 놈아. 뭐야, 이건 또. 아바타가 있구나. 발디랑, 폼니랑. 얘 뭐야? 뭐지, 이거는? 아, 그럼 처음 다시 시작한다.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또. 얘는, 오, 뭐야, 칼도 있네. 24, 28분 뒤엔. 보자. 뭐지? 아, 이게 뭐지? 저가 보겠습니다. 나 뭐야, 이거 왜 안 돼? 이건 되나? 아, 근데 보자. 아, 뭐야, 이 긴 놈은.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긴 것 따위 안 하겠습니다. 어허, 쓰레기 없다. 오. 머리가 없는 진짜. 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안 돼. 골블럭 진짜. 뭐야? 아, 좀만 앉아보자. 아, 잠깐만. 내 팔, 내 다리 어딨어? 내 팔, 내 다리. 이 싹세치 뭐야, 이거? 어, 뭐야? 왜 이래? 아, 잠깐만, 야! 이게 뭔데? 앉아야지. 앉아야지. 됐다. 자, 제 그린 시간 보실까요? 갑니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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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떠신가요? 어몽어스 그려볼게요. 보자. 어몽어스, 어몽어스. 뭐야 이게? 이렇게 비치게 그리면 성공. 이게 뭐야! 나 일단 쓰레기 같은 거 지우고 다시 원래대로 보겠습니다. 제 원래 진짜 스타일을 아씨! 제발 제발 핑크색으로 날 그려보겠어. 날 그려보겠. 이게 뭐야! 자, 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뭐야 이 유니콘은? 아씨, 이거 현지다 현지. 아씨, 안 산다 안 산다. 야, 비어있다. 자, 보자. 아이씨, 하트 뭐야 이거? 하트 뭐야 이거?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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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살았다. 하트. 이야, 하트. 뭐 있지 저기? 데블로퍼랑 아바타 많이 있고. 뭐야 이거? 따라가고 싶어. 근데 가면 또 이거 뭐라 말해야지. 아, 됐다. 그래가지고 오, 안돼 안돼, 그만 가 그만. 아우, 밑에 들어가서 너 좀 치워야겠다. 너네들 필요 없어. 쓰레기 시대. 자, 보자. 저는요, 요거 뭘 하려야 될까? 무중력, 무중력. 아, 싫어. 무중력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또 똑같네.
야후. 아. 야후. 왜 기도잖아. 뭐야 이거. 우와, 멋진데. 누가 봐도 현재 해야 될 것 같은데. 호. 아, 잠깐만, 안 돼. 아, 뭐야 이것들은. 아, 네. 아, 잠깐만, 야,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근데 여기서 100초 떠는 되는 거지. 아, 싫어. 오씨, 왜 이래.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뭐야 이거. 어제 날고 있어서 표정 안 보여. 아, 죄송, 죄송, 죄송. 왜 이래. 됐다. 아, 잠깐만. 나 뼈렸어. 뼈렸다고. 안 돼. 됐다. 왜 이렇게 이상해 보이지? 아니. 아씨, 깜짝아. 너무 시끄럽잖아, 이. 있고. 아, 왜 이래. 얼굴 이상해. 이걸로 해, 땅. 아씨! 자, 이거랑 이걸로 한 뒤에 빨리 가가지고. 아, 잠깐만. 근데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뭐지? 기다려봐. 아니, 다른 거잖아. 아, 잘못 골랐어. 잘못 골랐어. 레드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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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콜. 오케이, 됐다. 뭐야? 이거 더 빠른데? 뽀잉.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아! 이때 간다. 무료 어피 장비. 넌 내 거야. 어? 과연, 과연, 과연. 뭐 나올까? 오, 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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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5분 뒤에 하나 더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청구, 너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쓰레기야, 이거? 아, 진짜. 이게 뭔데? 아. 아니야, 나 칼 있지! 나 칼 있지! 뭐야? 뭐야, 이거? 그냥 개쓰레기였네, 이거.
이거 설마 그 칼 아니지? 기다려봐. 똑같잖아! 근데 내 거는 안 되는데. 보자. 나는 요걸 하겠어, 요거. 아, 모자! 아, 모자, 야! 오, 뭐야. 오, 귀엽다, 얘. 뭔가 비주얼이 비슷한데, 모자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고. 왜? 왜 안 돼? 아, <laughs> 매우 써가지고 하나도 안 보이구만, 역시. 뭐야, 그러면. 뭐야, 이거. 넌 죽고, 왜 버리고. 갑시다, 칼. 가자, 뭐야, 이거 손오공이야? 보자. 네, 여러분들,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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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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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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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 이 자식들아. 여러분들. 제 이제 마지막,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안녕! 아, 잠깐만. 왜? 나, I'm a 손오공!